안녕하십니까, RealGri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ealGrid의 데이터를 sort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GitHub 사이트에서 RealGrid Open Tutorial 사이트에 가신 다음에 아, 파트 일 RealGrid 시작하기에 sorting을 클릭하시고요. 화면을 조금 내려가서 기본 코드의 실행 결과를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새 창에서 열어보고요. 그리드가 나타나면 column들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일단 한번 클릭했을 땐 지금처럼 오른차순으로 지금 sorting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클릭하면 내림차순으로 sorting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클릭하면 초기화 상태로 다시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소스 보기를 하신 다음에 소스를 전체 카피하고 이것을 첫 영상에서 우리가 다운받았던 그 폴더에 기본 예제에다가 덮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 코드를 기본 골격으로 해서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영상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우선 jQuery를 이용해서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오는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provider와 grid view는 이 DOM content loaded 이벤트 handler 밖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상수 선언을 바깥으로 빼놓은 것이 조금 어, 틀리죠. 이전 영상에도 이미 설명했던 곳이니까 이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전할 과제는 sorting을 켜고 끄는 것입니다. 우선은 그리드 위에 div 태그를 추가를 해서 버튼들을 나타낼 수 있는 영역을 설정하고요. 버튼을 두 개 추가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이도 잠깐 break br 코드 태그로 띄워 놓고요. 그리고 아이고, sorting 켜기, 그리고 sorting 끄기. 자, onClick 이벤트에서 버튼이 클릭이 됐을 때 set sorting이라는 함수를 실행시키도록 하고요. 인자로서는 true를 집어넣어서 sorting을 켜는 그런 어, 요청을 하고, 그리고 끄기에는 onClick 이벤트에서 인자를 false를 넣는 것으로 sorting을 끄는 것으로 지정하겠습니다. 자, function 선언이 필요하겠죠. function하고 set sorting, 그리고 인자 이름, 파라미터 이름은 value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grid view에 보면 어, sorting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sorting options, 그리고 여기에는 enabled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얘를 true로 하면은 sorting이 가능해지고 false를 하면 sorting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달받은 파라미터를 이쪽으로 전달해 주면은 그러면 클릭할 때마다 sorting 옵션이 계속 바뀌게 되겠죠. 일단은 어, 이 파일을 저장을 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Open with Live Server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는데요. 일단은 초기 상태로 데이터가 표시가 됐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처럼 name을 클릭하면 이렇게 sorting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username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름차순, 내림차순, 그리고 원래 상태. 그리고 난 다음에 sorting 끄기를 클릭하면, 자, 지금 그 column을 클릭을 해도 별로 이게 변화가 없습니다. 자, 다시 sorting 켜기를 하고 난 다음에 column을 클릭하면 다시 sorting이 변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 상태에서 다시 sorting을 끄면 어, sorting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고요. 더 이상 변하지만 않는 겁니다. 그래서 sorting을 끄기를 하더라도 이전의 sorting 상태는 그대로 유지된다. 이렇게 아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드를 통해서 sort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버튼을 하나 더 추가를 하고요. onClick 이벤트에 아, sort by name and username 이렇게 복합키처럼 해서 sorting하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name 플러스 user name sorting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고요. 아, 함수니까 이렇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함수 선언이 필요한데요. function sort by name and username. 예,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예, 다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grid view 하시고 난 다음에 order by라는 method를 사용할 건데요. 파라미터가 예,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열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배열 세 개를 파라미터로 전달해 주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파라미터에는 sorting할 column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sorting할 column이 하나라면 지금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지만 우리는 아, 두 개를 어, 복합키처럼 sorting할 예정이기 때문에 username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column에는 아, 오름차순으로 정리할 거냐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것이냐를 결정할 수가 있는데요. 자, name은 오름차순인 ascending으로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sername은 descending으로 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렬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제는 지금 username, 그러니까 name에 그 같은 데이터가 없어서 사실은 어, 뭐 앞에 ascending하고 뒤에 descending 하는 게 의미는 없어요. 아, 뭐 일단은 다, 나중에 다른 데이터에서 한번 다시 테스트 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아, sorting을 할 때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데이터를. 이때 대소문자를 구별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아, 선언해 줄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대소문자를 구별하지 않겠다 그러면 insensitive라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만약에 대문, 대소문자를 구별하겠다 그러면 sensitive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파일을 저장하고요. 자, 오른쪽 그리드에 적용이 되면 한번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name과 username이 sorting이 됐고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sorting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 GitHub 사이트에 가서 좀 내려보시면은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요. 자, 그 order by는 이렇게 파라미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column 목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orting 방식, 그 다음에 대소문자 구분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로로 한 묶음씩 되겠는데요. 어, 아까 전에 우리가 코딩했던 그 상태를 그대로 보신다면은 어, name column에 오름차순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대소문자는 구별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해서 한 묶음, 그리고 username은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소문자를 구별하는 걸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 묶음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sorting을 초기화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하고요. 네, sorting 초기화, 그리고 onClick에서 reset sorting이라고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선언이 필요하겠죠? function reset sorting. 아, 위에 틀렸군요. 예. 얘를 그대로 카피하고, 자, sorting을 리셋하는 방식은요. 아까 전에 우리가 이 grid 그 view에 order by를 실행했잖아요. 네, 실행했을 때 파라미터를 전부 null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필 column도 null이고 뭐 오름차순 내림차순도 null이고 case sensitive도 다 null로 이렇게 바꿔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파일을 저장했고요. 예, 화면에 가보시면은 sorting 초기화가 보이시죠? 일단 user 플러스 username으로 sorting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sorting 초기화를 클릭하면 이렇게 원상태로 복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특정 column 하나를 지정해서 sorting을 허용하거나 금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가 추가되어야겠죠. 예, function 하시고 set sorting type이라고 하신 다음에 파라미터는 그냥 value라고 이름을 짓기로 하고요. grid view에 점 찍고 sorting type이라고 있습니다. sorting, 아, options요. sorting options 점 찍고 style 이놈을 어, 지금 방금 받은 그 파라미터로 그대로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신 다음에 어, none을 클릭하시고 column을 클릭하면은 예, 이렇게 sorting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exclusive를 클릭하시면 선, 그 클릭하고 난 다음에 다른 걸 클릭했을 때 마지막에 클릭된 놈을 기준으로 sorting이 되고 나머지는 무시가 되는 거죠. 다시 클릭하면 이쪽으로 sorting이 넘어오게 되는 거죠. 아, inclusive는 아, 클릭을 해보시고 클릭을 해보시면은 최초에 클릭이 됐던, 그러니까 최초에 sorting이 됐던 예, 그놈이 가장 최우선적으로 sorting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늘려봐야 변하고 있지 않죠. 일단은 얘네들을 제거하고 reverse는 반대입니다. 그래서 아이디를 클릭하고 name을 클릭하면 마지막에 클릭된 그 column을 기준으로 그 걔를 더 우선순위를 둬서 예, 이제 sorting을 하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RealGrid를 sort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tutorial 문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RealGrid였습니다.